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오늘은 팔십삼 강입니다. 자, 역사사, 성설. 자, 잘 안 보입니다만은 이거는 염려할 우 앞에서 한번 나왔죠. 이거는 아름다울 소, 소 이것도 잘 안 보여요. 뭐뭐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일어날 흥, 그 다음에 공변될 공, 공공, 벼슬공도 되죠. 자, 또 나왔어요. 설, 성설, 활궁, 이렇게 여덟 글자 연습해 보시겠습니다. 자, 역사사. 짧게요. 아주 짧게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길게 뽑았습니다. 날씬해 보이죠? 그래야지. 이렇게. 이것도 파세도 자, 강조를 했어요. 이렇게요. 역사사. 그 다음에 성설. 각도가 있군요. 여기들이. 이거는 또 세웠어요. 평날로 썼고요. 네. 성설. 염려할 우자인데 잘 안 보여요. 앞에서 한번 연습했어요.
염려할구, 그 다음에 아름다울 소, 아름다울 소. 소리음 옆에다 부를 소자 쓰네요. 아름다울 소, 일어날 흥. 앞에서 나왔죠, 또 이것도. 평으로 하다가 파세를 뽑았어요. 일어날 흥, 벼슬공 좀 빼딱하게 썼네요. 이거는 이렇게 벼슬공, 나라 이름 설, 설자 자꾸 나오네요. 성설 길게 뽑았어요.
나라 이름설, 활궁. 한번 꺾었군요. 이렇게 하고 튀어나왔어요. 자, 꺾어서 뒤집어서 길게 뽑았습니다. 자, 활궁 여덟 글자요. 역사사, 역사사. 이거를 아주 짧게 했어요. 이렇게 이거는 길게 하시고 이걸 강조했고요. 나라 이름 설. 자, 복잡한 글자. 염려할 우, 아름다울 소. 자, 이거를 먼저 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일어날 흥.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아름다울 성설, 활궁. 자, 여기서 한번 꺾어줬고, 이렇게 꺾어줬고, 이건 돌아갔고, 이거는 튀어나왔고요. 이걸 길게 뽑았어요. 활궁. 자, 다시요. 역사사, 성설, 염려할 우, 아름다울 소, 일어날 흥, 벼슬공, 성설, 나라임설설, 자, 활궁. 자, 오늘 여덟 자 연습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